이천이십오 년 유저들이 가장 기대하는 게임 중 하나인 몬스터헌터 와일즈 이 차 테스트 느낀 점을 정리해볼까 합니다. 저는 월드 유입으로 월드, 라이즈 전부 라이트보우 플레이만 한 유저임을 감안하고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번 시리즈도 아이보는 귀엽습니다. 저는 게임 쓰리디 멀미가 굉장히 심한 편입니다. 그래서 월드 때, 라이즈 때도 항상 멀미가 있어 왔는데 이번 테스터 때도 멀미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설정 기능에 추가한 멀미 완화로 인해 확실히 멀미가 줄어드는 느낌은 받았었습니다. 아, 그리고 거미공포증 패치도 같이 있는데 거미공포증이 조금이라도 있으신 분은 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저는 없는 편이라 괜찮았는데 생각보다 리얼해가지고 이거는 꼭 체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말이 많았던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 굉장히 세분화된 걸 느꼈습니다. 이번엔 뭐 의상 색상도 설정할 수 있고 다양한 커마가 나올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커스텀할 때 색깔 선정도 다양해졌는데 이전에 사용했던 컬러가 남아있어서 조화롭게 배치할 수 있는 느낌도 들었었습니다. 당연 우리 영원한 친구인 아이루도 좀 더 많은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었습니다. 몬스터헌터 라인의 스토리는 뻔하면 뻔하고 무난한 느낌이 있었기 때문에 스토리 볼륨은 확실히 적었고요. 전통적으로 스토리보다는 사냥과 전투에 중점적인 테스트였었습니다. 이번에는 다른 유저들과 같이 하는 멀티플레이도 가능했는데요. 몬스터헌터 와일즈는 몬스터헌터 시리즈 중 피씨와 콘솔이 같이 플레이할 수 있는 cross-play 기능이 도입된 사실을 이번 테스트 중 설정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무기는 총 십사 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번에 추가된 서브 무기로도 총 열네 개의 무기 중 하나 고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서포트 헌터라는 시스템도 추가가 되는데 덫도 설치하고 데미지도 같이 넣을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서포트 헌터 시스템은 제대로 플레이해보지 않아서 언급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또 여러가지 편리해진 기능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한번 소모하면 쓸 수 없었던 대형 폭탄의 경우 다시 들어서 위치 이동도 가능하고 굴리기 기능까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를 통해 몬스터가 움직이면 사용할 수 없었던 그런 아쉬움을 덜 수가 있었습니다. 전투 이후 빠른 복귀를 할 수 있는 버튼도 생겼고요. 항상 삼 초 정도 대기하고 채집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었는데 포획을 하는 경우에는 굳이 필요가 없었던 시간이다 보니까 이걸 선택하게 해준 시스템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라이트보우 유저로서 가장 좋았던 건 탄 보관함으로 남은 여분에 대한 탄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충전식으로 유지되는 기폭류탄 시스템은 그대로 가지고 왔고요. 거기다 이번에 모드 전환이라고 해서 일반적으로 쏘는 통상 모드, 특정 탄을 한 번에 여러 번 발사할 수 있는 속사 모드 변환이 생겼습니다. 모드는 번갈아 가면서 게이지 형태로 충전이 되고요. 부위 파괴와 상처에 데미지를 줄 수 있는 집중 특효탄 발사도 가능했습니다. 라이트보우 플레이가 데미지 면에서도 플레이 스타일 면에서도 더욱 다양해지고 템포가 빨라질 가능성이 있어 만족스러웠습니다. 몬스터헌터 와일즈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팔 일 날 오픈 예정입니다. 다들 멋진 헌터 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